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해, 여보.
우리 작아지게 꼭 족발 먹자.
자가 족발 먹자.
<laughs> 짠녕하세요. 짜지않은 짠테크 짜짠댁입니다. 이번 주는 사 일간의 식비절약 브이로그로 찾아왔어요. 적은 비용으로 크리스마스와 생일을 알차게 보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오늘까지의 식비 지출액은 총 이십오만 칠백삼십 원. 이러다가 이십오만 원 도전은 물 건너갈 것 같아서 남은 육 일간은 식비 무지출에 도전합니다. 결과는 내년에 공개하고 사 일간의 식비절약 브이로그 시작합니다. 지금 시간은 몇 시야? 여섯 시도 안 됐네. 짜잔! 오늘 제 생일이라고 남편이 미역국을 끓여줬습니다. 잘 먹을게.
생일 축하해, 여보. 사랑해.
사랑해. 잘 먹을게.
맛있게 먹자.
이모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다.
오, 맛있겠어.
대박. 음.
맛있죠? 음. 우와, 씨.
와씨.
우와.
와씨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을게요, 언니.
아, 맛있게 먹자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우! 불어주세요.
모두 다 건강하고 사랑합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시원해.
달어. 국이 왜 이렇게 달아?
아, 시원해. 피로가 싹 가신다, 여보야.
그치?
음.
되게 온탕에서 먹는 것 같아.
아, 아, 입천장 다 되었다. <laughs>
밥 더 줄까?
오빠의 대답은 항상 똑같아.
알았어요, 뭐야. 그만 먹어요, 뭐야.
아, 그 뜻이 아닌데.
올 한해 고생했어, 여보야.
고생했다, 여보.
음. 좀만 더 인심 써봐. 껄껄껄껄. 가득 좀 채워봐. 껄껄껄껄껄껄. 짠!
짠.
나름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지 않아, 여보야? 이거, 이거 전구 하나만 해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난다, 진짜.
응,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짠. 거리에도 그렇고 티비에서도 뭐 그렇고, 음, 진짜 분위기가 안 나는데 이제야 좀 모처럼 크리스마스 같네.
응, 맞아. 그러니까.
우리 딱 일월 일일에 식비 딱 입금되면은 맛있는 거 먹자, 여보야.
족발 먹는 게?
족발 먹자, 여보야.
매운 족발 먹는 게?
아, 매운 족발 먹자.
알았어. 올해가 이렇게 지나간다, 여보야.
음, 그래도 올해는 우리가 목표한 바를 계속 달성을 했으니까 만족스러워, 여보야.
응, 다행이다.
음. 내년 그 결혼할 때도 어쨌든 우리가 없이 시작을 했잖아요, 여보야.
여보한테 고마워. 되게 우리 결혼하기 전에 여- 오빠가 그냥 월급 다 나한테 줬잖아. 내가 달란 얘기도 안 했는데. 열심히 살자, 여보야. 우리 열심히 살아서 우리 집, 집에서
음, 족발 먹자.
족발 먹자, 여보야. <laughs>
<laughs> 아,
우리 전셋집 말고 월세집도 말고 우리 자가집에서 족발 먹자.
음, 우리 자가 족발 먹자. <laughs> 자기야, 이거 얼마 큰, 어.
얼마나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그럭저럭 먹을만 하다, 여보야.
음,
짠, 짠.
음,
음.
음,
아, 여기 딱 뭐 새우 같은 거 들어가면 더 맛있을 텐데.
음,
맛있어?
음. 이번에는 양파와 고기와 파스타를.
삼합이요?
음, 조합이 아주 맛있는데?
그치?
음.
음. 이천이십 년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. 올 한해 짜지 않은 짠테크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년에도 함께 짠테크, 단테크 하면서 부잣길 걸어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짠녕.